갈라디아서 1장 오늘 제목 말씀은 바른 복음과 바르다, 바른 복음과 다른 복음, 이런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께서 기록한 말씀이죠. 갈라디아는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중앙 북부 지역, 중앙부 북부 지역 터키 나라, 거기가 갈라디아 지역입니다. 기록한 연대는 주후 56년경에 기록을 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기록했는가? 사도 바울이 개척 전도에서 갈라디아 교회를 세웠는데 한 곳에 머물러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자꾸 이곳저곳 전도하는데 이제 갈라디아 교회에 사도 바울이 없는 동안 이단들이 들어왔습니다. 유대교적 이단. 믿음만 가지고 되겠느냐? 뭐 율법도 행하고 뭔가 사람이 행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 이런 이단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이 갈라디아 말씀을 전하게 된 겁니다. 1절에서 3절 문안과 축복입니다. 자, 1절에 보면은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사도는 아포스톨로스라는 헬라어입니다. 아포스톨로스. 직역하면은 보내심을 받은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누가 보내셨는가? 세 가지 사도의 특징, 조건이 있습니다. 왜냐? 이걸 우리가 확실히 해야지 돼요. 오늘날도 이단을 비롯해서 사이비한 사람들이 내가 사도다, 자칭 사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미혹합니다. 그러면 아포스톨로스, 보내심을 받은 자다. 첫째로 예수님이 부르셨습니다. 누가 불러요? 예수님이. 물론 오늘날 모든 이제 사역자들 또 성도들까지도 예수님이 다 부르셨죠.
그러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직접 부르셨다는 겁니다. 오늘날 모든 사역자들이나 성도들은 예수님이 직접 부르신 것이 아니고 먼저 믿은 사람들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부르신 거예요. 또 성령님의 은혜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부르신 겁니다. 여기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건 누가 직접 부르셨다고요? 예, 육신의 몸을 입으셨던 예수님이 직접 부르신 것이다. 그 다음에 또 그 예수님이 직접 보내신 겁니다. 파송. 두 번째로는. 그래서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도 이것을 확실히 가르쳐 줘야지 돼요. 앞으로 계속 거짓 사도들이 많이 나올 텐데 오늘날도 몰몬교, 또 이초석이, 또 이만희 신천지의 그 먼저 이던 유월절, 장막절, 초막절 교회, 그런 데서 다 자칭 사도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다 거짓된 마귀의 앞잡이들이요 멸망받을 자들이에요. 왜? 예수님이 직접 부르시지 않고 예수님이 직접 보내시지 않았기 때문에. 세 번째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뭐 환상으로 뭐 무슨 생각으로 그런 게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셨을 때, 죽으신 3일 만에 살아나셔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고 그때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 그 세 가지 조건을 갖춰야만 사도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여기 지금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에요. 사람들 중에 뛰어나서 된 것이 아니다 그거예요. 사람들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사람들이 뽑아주고 세워줘서 되었다 그것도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되었다 그랬는데, 실제로 사도 바울은 육신의 몸을 입으셨던 예수님이 살아 계실 때 부르거나 보낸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서 보면은 옛 성경에는 다메섹, 오늘날로는 다마스쿠스, 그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죽일 권세를 가지고 가다가 홀연히 환한 빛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빛을 보고 거꾸러졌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예, 주여 누구십니까? 그때 뭐라고 하셨죠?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사도 바울을 부르셨고 보내신 거예요. 거기서 한꺼번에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사도 자격을 갖추었고 여기 말씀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고 자기의 사도권을 확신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1장을 2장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거기 에베소 교회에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것이 있어요. 2장 1절부터 보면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하고 칭찬하셨어요. 여러 가지 칭찬을 하셨는데 그 중에 뭘 칭찬하셨다고요? 자칭 사도라 하되 그 거짓된 것을 드러내서 멀리한 것, 물리친 것, 그걸 칭찬하셨어요. 그래서 이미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당시에 추후 100년경에도 벌써 어떤 자들이 나타났다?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이 나타났다 그거예요. 오늘날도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이 수십 명 나타났습니다. 이재록이도 그런 소리에다가 지금 감옥에 걸려들었잖아요. 진작부터 이재록이 이단이라고 이단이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말세가 될수록 자칭 사도로 하는 거짓된 자들이 더 많이 일어날 텐데, 사도의 조건 세 가지. 예수님이 직접 부르셨다. 예수님이 직접 보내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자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능력을 행하고 말씀에 무슨 뭐 은혜 갖고 별별 짓을 다 해도 오늘날 사람들은 사도가 아니다. 그건 거짓된 마귀 앞잡이들이다. 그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사를 했어요. 인사, 축복. 2절 3절을 보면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은혜와 평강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께로부터만 옵니다. 은혜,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모든 축복이 다 은혜에 속하는 거예요. 그 중에 특별히 구원의 은혜. 구원의 은혜가 뭐죠? 예, 모든 죄를 사함받은 거, 죽었던 영혼이 살아난 거, 마귀 종노릇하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언제 어떤 모습으로 살다가 천국 복락을 누리는 것. 제주도에 지난번에 갔을 때 그 동남아시아에서 또 중국에서 그 제주도가 무비자로 올 수 있잖아요. 비자 없이 특별자치도 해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학생들을 데려다가 신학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원에 대한 가장 기본적이고 제일 중요한 구원에 대한 교리를 가르쳤어요. 구원이란 무엇이냐? 무엇이라고요? 구원의 은혜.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사함받는 거. 죄값으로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거, 중생 거듭남. 마귀 종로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언제 어떤 모습으로 살다 죽어도 천국 복락을 누리는 거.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천국으로 와서 복락을 누리는 거. 근데 이제 뼈대가 그렇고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성경 말씀을 전했는데요. 학생들도 그렇고 그중에 어떤 목사님이 뭐라고 하는 거니? 그거 좀 정리해서 좀 보내달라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하느냐? 목사라 할지라도 이 구원관이 확실치 않아가지고 정립이 안 된 그런 경우도 있다 그거예요. 이 구원관, 구원의 은혜를 받은 것만 확실해도 이단 사이비 어떤 마귀의 미혹에서 이겨낼 수가 있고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은혜는 누구로부터만 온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께로부터만 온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다른 것들로부터는 올 수가 없고, 왔다 할지라도 그거는 다 거짓된 거예요. 어떤 것이라고요? 거짓된 것이다. 자, 야고보서 1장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6절 17절을 읽어보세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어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은 다 어디로부터 내려온다? 위로부터 빛들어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만 내려온다 그거예요. 그런데 성삼위 하나님 외에 다른 거로부터 뭔가 은혜와 사랑과 무슨 뭐 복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그건 다 거짓된 것이고 마귀 앞잡이라 그거예요. 얼마 전에 또 그 무슨 프로에 새로운 불교가 생겨가지고 뭐 거기 한 3,000명이 가입됐는데 인터넷에도 나오고 천도제를 지내야 된다. 그 사람 참, 천도제가 뭐죠? 죽은 사람이 지금 흑암 가운데 있는데 천국, 그들 말로면 극락 왕생하도록 살아있는 사람이 돈을 많이 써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그 말만 하면 괜찮은데 그렇게 안 하면은 집안에 우환이 일어나서 당신이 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무슨 사고로 죽게 됩니다.
그래가지고는 한 번 천도제 지내는데 500만 원이래요. 500만 원. 그런데 기본으로 4번 드리고 그 다음에 거기서 한 번씩 더 드려야 그 계단이 천국 <laughs> 그들 계단이 극락 계단이 한 5, 60계단 되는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는 그 처음에는 한 번만 드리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4번 드려야 기본적으로 흑암에서 벗어난다. 그리고 이제 천국 좋은 그 극락 왕생 제일 좋은 자리 가려면은 50몇 계단 올라가야 되니까 한 계단씩 <laughs> 하면서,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10, 15억을 거기다 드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1억 5천, 뭐 10억 얼마. 그래가지고 이제 부인이, 어떤 사람은 남자가 거기 혹해가지고 부인이 못하게 하니까는 부인이 지금 악귀에 씌었다. 그런 천도제를 못 지내게 하는 악귀에 씌었기 때문에 그 부인하고 이혼하지 않으면은 큰일 난다. 그러니까는 그것 때문에 이혼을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부인에게 씌운 악귀를 내가 쫓아내 줄 거니까 또 돈 내라. <laughs> 그 참 어리석어요. 그러니까 온갖 좋은 은사와 선물은 어디서부터 온다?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다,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뭐가 온다? 은혜가 온다. 값없이 거저주시는 사랑과 영육간에 필요한 온갖 축복이 온다. 그 은혜를 바꿔보면은 뭐가 또 따라온다? 몸과 마음과 영혼의 평강이 따라옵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이런 문안 축복을 했고, 오늘날 목사인 저도 우리 신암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4절에 5절에 보면은 바른 복음, 올바른 복음, 정복음이라고도 하고 올바른 복음. 이거 뭐 그냥 복음이면 되는데 다른 희한한 소리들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올바른 복음이라고 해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복음이라고 할 때는 창세기 1장 1절에서부터 요한계시록 22장 21절까지 모든 말씀이 다 복음입니다.
다 뭐예요? 복음. 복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거예요. 그러면 그 복음의 핵심은 뭐냐? 복음의 핵심. 바로 4절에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기 몸을 주셨으니, 이 말씀을 신학적으로 두 가지로 요약하면 예수님은 누구 죄값 때문에 죽으셨다? 내 죄값 때문에 죽으셨다. 그게 바른 복음이에요. 둘째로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나에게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생명을 주신 것이다. 그 두 가지예요. 여기 지금 교재에도 바른 복음의 그 핵심 요지 뭐 다 6개 이렇게 나왔는데 복잡해서 다 몰라요. 복음의 핵심 두 가지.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내 죄값 때문에 죽으셨다. 속죄. 오늘 오전 말씀에서도 있었잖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 생명을 주시고자 부활하신 것이다. 그 두 가지예요. 두 가지. 그 두 가지 복음의 핵심을 풀어서 원인과 결과를 말씀하신 것이 창세기 1장 1절에서 요한계시록 22장 21절까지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전체가 다 복음이고, 바른 복음이라고 할 때는 이 성경 말씀, 기록된 성경 말씀에다가 더하거나 빼지 않고 그대로 순수하게 믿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이 바른 복음이에요. 자, 이제 고린도 후서 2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2장 17절. 17절 다 같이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이 말씀이 바로 바른 복음의 정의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다 자꾸 뭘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또 삐뚤어지게 왜곡해서 해석을 하고 설교를 하고 그럽니다. 오늘날 이단들이라는 게 다 그런 거예요. 성경 말씀 아닌 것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하는데 뺐다 더했다 자기들 취향대로, 자기들 어떤 돌려먹는 속여먹는 사상대로 손해가 나는 것은 빼고 조금 유익이 있을 건 더하고 또 삐뚤어지게 해석을 하고. 신천지 이만희 여호와 증인 하나님의 교회 몰몬교 통일교 천부교 말일 성도 예수 재림교회 7일 안식일 교회 다 그런 거예요. 이따금 제가 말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이단 집회에 갔다 왔어요. 저 박옥수 또 올해도 할걸요. 염주체육관에서 막 버스가 막 150대 200대 막 그렇게 동원해요. 전국에서 오는 거예요. 거기 가봤던 모양이에요. 뭐라고 합니까? 거기도 갔더니 성경 말씀 가지고 오더만요. 그러죠. 성경 말씀 가지고 하는데 어떻게 한다? 자기들의 유익을 따라 뺐다 더했다 뺐다 더했다 삐뚤어지게 해석을 한다, 그 말씀이에요. 그거는 다른 복음, 바른 복음이 아니라 다른 복음, 다른 복음. 짝퉁 있죠, 짝퉁. 정순애 권사님, 짝퉁 알아요, 몰라요? 네, 가짜. 근데 가짜인데 어떻게 생겼죠? 진짜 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단이나 사이비도 마찬가지예요. 성경 말씀하고 진짜 같은데 중요한 부분들이 뺐다 더했다 삐뚤어지게 한다, 그거예요. 그건 다른 복음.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죄사함 받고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부활의 생명, 천국 생명을 누린다. 아까 구원했죠? 예수님 믿음으로 모든 죄 사함 받고 죽었던 영혼 살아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복 나온다. 이것 외에 이것이 바른 복음. 성경 창세기 1장 1절에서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22장 21절까지 말씀이고, 거기다 더하거나 빼거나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순전하고 하나님께 받은 거가 잔다. 이것이 바른 복음이에요. 올바른 복음. 여기다 뺐다 더했다 삐뚤어지게 하면 그건 뭐냐? 즉 예수님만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어디가 성경 66권 중에 예수님만 믿어가지고 안 된다고 하셨습니까? 자기들이 붙이는 거예요. 예수님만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방언을 해야 된다. 방언.
또 예수님만 믿어가지고 안 된다. 속죄표, 천국행 티켓 그걸 사야 된다. 헌금을 많이 해야 된다. 또 예수님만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비유의 말씀, 비밀의 뜻을 알아야 된다. 예수님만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구원받은 영적 생일을 알아야 된다. 예수님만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성모 마리아를 알아야 된다. 예수님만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하나님 어머니를 알아야 된다. 예수님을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원리강론, 피가름이 있어야 된다. 통일교에서 그러잖아요. 그러면 다 그거는 멸망할 다른 복음. 아무 조건 없이 아무것도 더할 것 없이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 그러면 그건 진짜 복음. 예수님만 믿으면 죄사함 받고 죽었던 영혼 살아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천국 복락 누린다. 그러면 그건 진짜 복음. 그 후에 뭘 섞거나 거기서 또 빼고 그러면 그거는 다 다른 복음. 근데 이런 마귀 이단들의 앞잡이가 초기 기독교 시대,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언제쯤 기록했다고요? 주 56년경. 그러니까 이미 50년경부터 이 갈라디아 교회도 또 고린도서도 보면 고린도서 52년경에 기록했는데 고린도서에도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승천하신 한 20년 지나고 15년 지나고 그때 벌써 이런 이단들이 일어났어요. 이단들이. 그래서 이 말씀을 기록하게 됐는데, 바른 복음은 그 바른 복음에 약속한 축복을 다 받아 그대로 누리는 거예요. 그대로. 그러니까는 예수님 믿으면 어떤 죄든지 사함받고 죽었던 영혼 살아나고, 예수님 믿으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 믿으면 언제 어떤 모습으로 살다 죽어도 천국 복락 누린다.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바른 복음을 믿으면. 근데 바른 복음을 믿지 않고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뭔가 사람의 선한 것이 들어가야 되고, 뭐 행위가 들어가야 되고, 뭐가 들어가야 되고, 뭐가 들어가야 되고, 또 뭐 비유의 말씀을 알아야 되고, 어머니를 알아야 되고, 뭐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그러면은 뭐라고 하셨는가? 오늘 10절 말씀을 읽어보세요.
예, 사람들은 좋아할지 모르지만 그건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그러므로 7절부터 보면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이 갈라디아 교회를 누가 세웠다고 그랬죠? 사도 바울이 세웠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 같은 그런 분이 세운 교회도 이런 이단들이 들어오더라 그거예요. 또 그런 교회 성도들도 이단의 미혹을 받더라 그겁니다. 8절에 8절 9절 다시 읽으시자고요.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뭘 받는다? 저주를 받을 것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다시 지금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짝퉁이 비슷해도 그거 샀다가는 다 허탈하게 되고 또 짝퉁 산 사람도 걸려들어요. 이제 우리 한나에 믿음 생활 꽤 오래들 하셨는데 그래도 이 바른 복음을 믿고 오늘날까지 와가지고 하나님의 교회에 귀하게 쓰임을 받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 바른 복음을 지켜가지고 가족들뿐만 아니라 후손들에게까지도 참된 구원의 은혜가 물려지도록 신앙의 유산을 잘 지키고 물려줘야 되겠습니다.